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버러지만도 못한 저희들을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 백성 삼아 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 이 위기를 위하여 이 시대 깨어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권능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심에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 통치하심과 그 능력과 그 권세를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기도하오니 주여 하늘을 활짝 열어주시고 성령의 거룩한 능력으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의지하고 원하옵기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는 아버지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버지 때로는 산에서 때로는 골짜기에서 때로는 아버지 교회에서 밤이 맞도록 하나님 이 나라를 아버지 가난에서 제어해달라고 질병에서 제어해달라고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이 나라가 부흥되게 해달라고 얼마나 부르짖었던 아버지 아버지여 주여 대한민국입니까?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런데 이 나라에 아버지 이방 종교를 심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에 복음을 하나님 넘어뜨리고 흐너뜨리며 아버지 유혹하고 있는 시대에 있습니다. 주여 우리는 깨어 주님의 이름으로 금식하고 부르짖고 간구하고 기도하오니 주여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이 나라의 하나님 우상 숭배가 또한 하나님 이방 종교가 서지 못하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슬람교가 무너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 심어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바뀐 돌을 빼버리게 하는 유혹하는 저 악한 사탄의 세력들을 주께서 저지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를 통하여 교회마다 무너뜨리고 유혹하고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끌어다가 하나님 재산을 착취하고 그들의 하나님 아버지 형제와 부모와 하나님 갈라지게 만들고 하나님 아버지 파멸에 이르는 일들이 지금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주님 아시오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에 오만 교회를 세우시고 아버지 십만이 넘는 목자를 세우시고 삼만이 넘는 하나님 선교사를 세계에 파송하며 이 나라가 하나님의 복음의 나라로 하나님 승승장구하며 이 나라를 복음화시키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기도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세우셨사오니 우리의 기도를 끝까지 이루어 아버지 오천오백만 민족이 다 예수를 믿고 구원 얻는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근데 하나님 이방 종교도 부족하여 아버지 우리나라의 아버지 위정자들이 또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이 나라를 통치할 자들이 하나님 아버지 국회에서 동성연애법 하나님 아버지 이것을 통과시키기 위하여 하나님 현안을 하고 있음을 주님 아십니다. 우리 민족의 눈이 멀었습니까? 우리 민족의 귀가 닫혔습니까? 우리 민족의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 멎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런 것들을 보고도 하나님 아버지 손을 들고 아버지 주님 앞에 외치고 기도하는 자들이 아버지 숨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인권조례안이 저 하나님 국회에서 통과되지 않기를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오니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육일삼 선거를 통하여 아버지 이것을 갖고 나와 하나님 아버지 입으로 오르내리면서 그들을 옹호하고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아시오니 저들을 부끄럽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저들의 뜻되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으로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드러내게 만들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대어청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아버지 모일 때도 기도하지만 아버지 제단 밑에서 주의 종들이 눈물 뿌리며 기도한다라는 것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어려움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 잘못된 하나님 생각과 마음들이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도 못하고 크고도 비밀한 일을 보리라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는 믿고 주님 앞에 의지하고 기도하오니 우리의 들어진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단 종교와 하나님 동생연합법과 차별금지법이 반드시 하나님 이 땅에서 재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차별금지법 동성애법 이 귀한 국회에서 통과되지 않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마음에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역사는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역사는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더 예수의 피로 떠나갈지어다. 십자가 거룩한 보혈의 능력피로 저자가 명령이 떠나갈지어다. 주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께 영광 돌리는 그날이 꼭 오게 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